네, 반갑습니다. 컴퓨터 활용의 안병구입니다. 네, 오늘의 질문은 실습 파일을 다운받는 것과 어, 어디에 저장되는지 자세히 모르시는 것 같은 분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실습 파일 다운로드와 어디로 저장되는지 확인을 하고 압축 파일을 풀어서 원하는 실습까지 진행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디지털대학교 홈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강의실에 들어오시면은 우선 여러 메뉴가 있는데 여러분들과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실습 자료는 자료실, 자료실에 업로드하게 됩니다. 자료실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처럼 제가 몇 주차 실습 예제입니다 라고 파일을 올려두게 됩니다. 이 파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습을 실제로 진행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십이 번, 글번호 십이 번에 삼 주차 실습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하단에 주차별로 첨부 파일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삼 주차 일 강, 이 강, 삼 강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고 원하는 주차의 강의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하단에 다운로드가 진행되게 되죠. 다운로드가 진행이 완료되고 나면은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폴더 열기, 폴더 열기를 하게 됩니다. 폴더를 여시면은 자기 피씨의 다운로드, 다운로드 위치에 다운로드 폴더에 실습 파일이 받아지는데, 자, 현재 이와 같은 탐색기 창으로 보시고 싶으시면 윈도우 E, 윈도우 E를 눌러서 우측 메뉴 중에 다운로드라고 된 곳에 들어가시면 다운로드 파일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컨트롤 X 혹은 드래그를 통해서 바탕화면으로 옮기시게 되고, 바탕화면에서 우클릭 그리고 압축 풀기, 압축 풀기를 선택하셔서 원하는 위치를 선택하시고 압축을 풀겠다고 하시면 압축 풀기에 성공했다고 안내말이 나타나고 여기 하단에 새로운 폴더가 생성됩니다. 폴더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주차별로 강의 내용들이 파일로 되어 있고 이 파일을 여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실습을 따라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실습 파일 다운로드부터 압축을 풀고 실제로 실습 파일을 여는 것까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알려드리자면 자료실, 자, 여러분들이 쓰는 익스플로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디지털대학교로 들어가시고 디지털대학교에서 등교하기. 자, 익스플로러에서는 정상 동작을 안 하는 것 같네요. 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써서 다시 익스플로러가 아닌 엣지로 여기서 디지털대학교로 가시고 디지털대학교에서 등교하기. 자, 오시면은 강의실로 들어오시고 강의실에서 자료실, 자료실에서 어, 실습 예제, 실습 예제 글을 확인하시고 들어가서 이번엔 삼 주차 이 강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차 이 강을 클릭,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됐다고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파일 열기 혹은 우측에 폴더 표시 선택하시게 되는데 파일 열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압축 받은 파일이 그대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이 아닌 윈도우 탐색기, 윈도우 E를 눌러서 윈도우 탐색기에서 다운로드 폴더, 그리고 방금 받은 삼 주차 이 강을 다운로드 폴더에서 바탕화면으로 옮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뜨는 거는 지금 현재 이 압축 파일이 반디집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이동이 안 된다고 뜨니까 이 파일을 닫아주시고 다시 시도를 하게 되면 이렇게 파일이 옮겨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옮겨진 파일에서 압축 풀기, 알집을 쓰시는 분들은 알집을 통해서 압축이 해제되니 압축 풀기를 선택하시고 확인. 자, 그럼 다운로드 받은 폴-, 파일과 압축 파일과 압축 해제를 한 실습 파일을 확인할 수 있고, 폴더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강의에 필요한 실습 파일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학습자님들 중에 모르시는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또 차근차근 대답을 해드리니 학습자 여러분들도 모르시는 부분이 있다면 질문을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